두부의 효능과 부작용, 다양한 두부 요리 종류 소개. 두부토푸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소비하는 대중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 글에서는 두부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두부의 효능. 일. 단백질 공급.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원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사용됩니다. 백지의 두부에는 약 팔 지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 두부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미네랄. 두부는 칼슘, 철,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칼슘 함량이 높아 뼈 강화에 기여합니다. 사. 이소플라본. 두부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소플라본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낮은 칼로리. 두부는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이 포화감을 느끼면서도 칼로리를 제한할 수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두부의 부작용. 두부는 대체로 안전한 음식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주의해야 할 부작용입니다. 일. 소화불량. 두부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두부의 섬유질 함량이 높아 소화에 어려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알레르기 반응. 두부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두부를 섭취하면 발진, 가려움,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삼. 기능성 단백질 부작용. 두부에 함유된 기능성 단백질 중 일부는 갑상선 기능을 억제할 수 있으므로 갑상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사. 고려해야 할 내용. 두부는 대체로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개별적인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여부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두부의 가공 과정과 저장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선한 두부를 구입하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부 칼로리. 두부의 칼로리는 종류와 조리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백지의 일반 두부에는 약 칠십 팔십 칼로리가 포함됩니다. 다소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아래는 일반적인 두부 백지의 칼로리 함량에 대한 정보입니다. 생두부 약 칠십 팔십 칼로리, 그릴 두부 약 칠십 팔십 칼로리, 기름에 볶은 두부 약 백이십 백사십 칼로리, 딥 프라이드 두부 약 백육십 백팔십 칼로리. 두부의 칼로리는 다른 재료와 함께 조리할 때 추가적인 칼로리가 더해질 수 있으므로 요리 방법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낮아 건강한 식사의 일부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별 두부 제품에 대한 정확한 영양 정보는 제조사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제품 라벨을 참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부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의 종류. 소와 함께 볶아 맛을 내는 요리입니다. 간장 또는 볶음 소스로 조리합니다. 두부 스프 tofu soup 두부를 신선한 야채와 함께 육수에 넣어 두부 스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버전이 있으며 간장 또는 고추장을 사용하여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두부 김치 볶음 tofu kimchi stir 마이너스 fry 두부와 김치를 함께 볶아 매콤한 요리를 만듭니다. 고추장, 고추기름, 마늘, 설탕을 사용하여 간을 조절합니다. 두부 샐러드 tofu salad 두부를 큐브로 자르고 신선한 야채와 함께 미소와 함께 섞어 맛을 내는 샐러드입니다. 다양한 드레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부 스무디 tofu smoothie 두부를 블렌더에 넣고 요거트, 과일, 꿀 또는 메이플 시럽과 함께 블렌딩하여 건강한 스무디를 만듭니다. 두부튀김 tofu fries 두부를 스틱 모양으로 자른 후 튀김가루와 함께 조리하여 부드럽고 바삭한 튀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 카레 tofu curry 두부를 카레 소스와 함께 조리하여 풍부한 맛의 두부 카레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 국수 tofu noodles 두부를 면 또는 국수와 함께 활용하여 건강한 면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 즉석 볶음 요리 tofu stir 마이너스 fry 두부를 빠르게 볶아 다양한 소스와 함께 즉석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 무지개 샐러드 RAINBOW tofu salad 두부를 다양한 신선한 야채와 함께 조리하여 화려한 무지개 샐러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는 고단백, 저지방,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으로 많은 다양한 요리에서 활용할 수 있어 건강한 식사의 일부로 좋습니다. 다양한 조리 방법을 시도하여 두부를 즐겨보세요. 두부는 맛있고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거나 고기를 대체하는 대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부를 섭취하기 전에 개별적인 상황을 고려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부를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하여 맛을 더할 수 있으며 건강한 식사를 위한 다양한 레시피를 시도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